우리 경상도 버전으로 억수로 좋은 날입니다. <laughs> 우리말이 좋아요. 어디 가면은 외국에도 소문났더라고요. 경상도 말은 불렀는지 불났는지 모른다 합니다. 불났나 그러면 불났는가, 불렀나 그러면 불렀나, 그게 구별이 잘 안 된다 그래요. 사람들 특히. 어, 서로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아, 참 반갑습니다. 아, 우리 버전으로 억수로 반갑습니다. 예, 정기만 집사님 퇴원을 축하합니다. 아, 오늘 열매입니다. 예, 열매처럼 나오십니다. 얼굴이 훨씬 좋습니다. 예, 아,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오는 모든 것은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일 차, 아, 일 회, 오 차에 일 회, 이 회, 삼 회 다 우리가 뉴패밀리 하시고 오늘 어, 예배당 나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 아, 예. 아유, 박수 한번 드립시다. 예, 예, 예. 우리 이쪽을 향하여 오신 쪽을 향하여 시작. 잘 왔니다. <laughs> 예. 우리가 한 사람 때문에 참 교인들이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했습니다. 주님 말씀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의 소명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 오늘 말씀은 이 시편 백삼십육 편 전체를 다 읽고자 했는데 그거 다 읽으면 오늘 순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앉아가 입이 쑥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 절, 이 절, 삼 절만 읽었습니다. 이 시편은요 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잊을 수 없는 사건들이 있고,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솔로몬의 성전을 봉헌하는 그때거든요. 역대하 칠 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생각할 수 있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이 오늘 이십육 절까지 있으니까 스물여섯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하늘과 땅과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하셨다. 음. 이걸 감사하는 겁니다.
에, 우리나라는 반만년 역사 속에서 침략한 나라 아니고 침략당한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뭐가 많아요? 한이 많아요. 어, 한이. 한이 많아가지고 우리는 한 많은 행동도 많이 하고 한 많은 노래도 많아요. 어. 그 노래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대적을 승리했다, 혹은 경상도 방언으로 괴기가 많이 잡혔다, 그래서 좋다 좋다 억수로 좋다, 그런 노래가 있어요. 제목이 뭘까요? 쾌지나 징징나네. <laughs> 저도 한국 사람이라가 한국 노래는 좋아해요. 그 노래예요, 그 노래예요. 어. 근데 그건 앞에 갖다 붙이면 다 쾌지나라, 다 좋은 거라. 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이 다 감사뿐인 줄 믿습니다. 그 쾌지나에 보면요, 여러분들이 후렴할래요? 하늘에는 별도 총총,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이수 건너 백로로, 시내 강변은 자갈도 많고 일하다가 밤새우겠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모두 구원하셨네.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니. 돌아가면서 한 사람이 하시 할까요? <laughs> 아, 그 말이에요, 그 말. 그 우리 가락이니까 이름들 뭐 안 배워도 다 잘해. 쾌지나 징징나네. 동네마다 그런 노래 얼마나 많이 불렀습니까? 예? 그, 그 원뜻은 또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면은 바로 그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 쾌지나 징징나네. 하나님이 주신 거. 감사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원망하고 싶은데 그것도 감사해요. 불평하고 싶은데 그것도 감사해요. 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거든요. 오늘 이 시편 우리가 읽으면서 이 백삼십육 편 전체를 다 이십육 절까지 다 읽으면서 내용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줄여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부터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는데, 먼저 이들에게 난 이 말씀들을 보면은 이 시편의 기자가 이 일 절에서 삼 절에다가 그걸 딱 묶어놨어요. 따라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주, 야훼, 엘로힘, 그리고 아돈나이 이런 말을 써놨어요. 왜 그랬을까요? 한 분 이름만 써도 되는데, 즉 말하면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주관하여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친히 담당해 주시는 분을 이름으로 표현해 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쓸 때, 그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쓰잖아요. 그 속에, 이름 속에 다 포함되어 있죠. 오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우리 성도들 마음마다 다 적어놔야 돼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네? 감사한 일. 오늘 이 시편을 통하여서는 세 가지의 주 제목을 찾아보면은 우리 주보에 오늘 담아놨습니다. 주보에 담아놨는데 그게 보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창조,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만물들을 다 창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왜 사람을 맨 나중에 창조했을까요? 하나님은 창조한 우리 인생에게 필요한 것을 먼저 아시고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음. 하나님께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뭘 붙여도 뒤에다 쾌지나 칭칭 나니라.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먼저 준비하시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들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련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저부터 자식도 적게 놓고, 뭐 그 당시는요 목회할 때에 그런 얘기, 자식 많으면은 교회에서 안 불러준다 하더라. 근데 알고 보니까 자식 많으니까 반주자 나오고 찬양도 나오고 목사님이요 자식 가지고 교회를 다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유 저거 저긴데 우리가 왜 사람 말을 들었을까? 그 당시에는요 둘도 많다 하나 낳아 키우자 그렇게 순종하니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다 준비하십니다. 그 준비하신 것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오늘 시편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홀로 큰 귀한 일을 행하시는 이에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 감사하라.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해로 낮을 주관하는 이에게, 달과 별들과 밤을 주관하는 이에게 다 하나님이 창조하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입을 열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어떤 분은 그래요. 감사합시다. 이렇게 감사거리가 있어요. 감사. 따라합시다. 살아있는 게 감사다. 아, 옆 사람에게 알려주시기만, 옆 사람에게 당신 살아있는 게 감사합니다. 아, 예. 뒤에 후렴 알겠는기요? <laughs> 살아있는 게 감사잖아요. 예? 저기 명복공원에 가보십시오. 공동묘지 가보십시오. 거기는 나이 차이도 없습니다. 백세 넘은 분도 있고 태어나자마자 빛도 못 보고 죽은 사람도 있고. 다 살아있는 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은 맨 나중에 창조하신 것은 다 만들어 놓으시고 가서 살면 돼요. 맨션 아파트, 빈손 아파트 들어가 살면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큰 은혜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생활을 바꿉시다. 생각을 바꿉시다. 하나님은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세상 것들을 다 만들어 놓으셨다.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없는 것이 없도록 다 해놓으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진심으로 감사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형식과 가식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의 고백이 있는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표현이 그렇잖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한 거 감사합니다. 다릅니다. 똑같은 말이죠. 그 우리나라 말이 세계 최고 언어예요. 영어는 간단하게 한 단어밖에 없어요. 우리는요, 억수로 감사합니다 붙이면요 억수로 되고, 되게 감사합니다 되게 감사가 되고, 무한정으로 감사하면 무한정 감사가 되고, 다 감사마다 우리는 표현할 수 있는 영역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깊은 곳에서 진실된 감사를 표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보니까 십 절에 십오 절 말씀은 뭔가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또 하여서 토라, 모세 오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심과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과정들을 핵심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그 이루는 장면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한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주시는가, 어떻게 나아가시는가.
이 세상은 마귀로 인하여서 유혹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파괴되어져 갈 때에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있을 곳을 준비하시고 이 백성들을 하나님은 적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는 줄 믿습니다. 음? 세상에 수많은 신들이 많은데 그 신들 중에 또 이 예수님을 출생한 그 예루살렘을 비롯한 그 예루살렘 팔레스타인 그 지역에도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님만, 예수님이 태어난 곳에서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수도 셀 수 없는 많은 우상들입니다. 그 우상들은 목적이 뭡니까? 탐심에 의해서 세워진 거죠. 내가 잘 살아보자고, 나만 출세해보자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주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도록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아도나이 다 주가 되시면 알려주라고 백성들을 세워서 그들을 이끌어 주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홍해도 그 백성들의 구원길을 막을 수가 없었고, 음? 광야길도 막을 수가 없었고, 아말렉 대적도 막을 수가 없었고, 음? 사막의 덥고 추운 기후도 막을 수가 없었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라합이라고는 이방 여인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상천하지 유일하신 분이시다. 많은 신들이 있지만은 그 신들은 다 가짜야, 가짜. 근데 이스라엘 하나님은 진짜야. 고백하고 그는 살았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구원받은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여겨보시고 그들의 삶을 동행하시고 광야의 하나님은 그들과 같이 계셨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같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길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약속을 지켰습니다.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에 인도하리라. 불순종한 사람은 다 죽었지만은 순종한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이 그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든든히 들어간 줄 믿습니다. 이게 구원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뭘 잊어버리지 말라 했습니까? 그 출애굽 과정의 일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런 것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하셨으니 뭐 장난이 안 맞네. 쾌지나 징징 나네. 하나님이 구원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쾌지나 둘 다 나왔네. 다 맞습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인생 여러분 혼자죠. 인생은 혼자입니다. 날 때도 혼자 태어나고, 물론 상도도 있지만 갈 때도 혼자 갑니다. 우리 홀로 인생, 이 땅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승리하셔서 멸망에 이를 것을 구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세 번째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광야 길을 인도하시듯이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같이 계시면서 그의 갈 길을 친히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날도 귀하지만은 앞으로 살아갈 날도 귀합니다. 백 세 시대잖아요. 육십에 은퇴하지만은 육십을 또 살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 인생은 난 여기까지다, 다 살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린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인생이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요, 다양한 일들 속에, 다양한 경험 속에, 다양한 과제 속에 살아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다가 내일 또 어디 갈지 모르죠. 오늘 일하다 내일 어떻게 할지 모르죠. 일할 때마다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변화무쌍한 인생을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적어도 우리 성도들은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니, 이제 좀 해달라 하는데 이쪽에는 그냥 무슨 말 소리 하는지 몰라가 쳐다만 보고 웃고만 있네. 쳐다만 보고 웃는 자에게도 복이 있을지어다. 예, 자, 우리 장로님 멋지다. 뭐 답을 안 해. 여러분 그래요. 어? 오늘 우리 인생 살아가는 이 말씀의 약속들의 복은 하나님이 한번 내뱉어버리고 마는 말이 아니고 우리 인생 개개인의 인생 끝날 때까지, 세상의 모든 게 끝날 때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 인생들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답은 하나, 하나님께 감사하라. 음, 여러분, 저는 오늘 감사할 게 참 많아요. 공식적으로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물론 뒤에 또 뭐 순서가 있겠지만은 오늘 제가 목사, 담임 목사직을 인계하면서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에 아, 감사절을 통하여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좋다. 이렇게 훌륭하고 멋있는 목사님을 또 후임으로 바꿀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해서 참여하면서 성도로 모여지니까 감사하고, 어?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줄 줄 믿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이 감사의 조건 조건들을 헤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이 시편 백삼십육 편을 특히 본문을 삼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렇다, 제가 이 남신교회에서 뭐 세 번 부임해서 또 이렇게 마무리 짓는 이 과정 속에서 할 말이 뭘까? 그게 답이 여기 있는 거예요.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기적이요, 감사는 복인 겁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는 겁니다. 네? 여러분, 구약 신약 통틀어 보십시오. 하나님 무슨 얘기하는가? 너희는 항상 감사하라. 그것도 범사에 감사하라. 무엇이든지 감사하라. 가다가 전봇대를 박아도 감사합니다. 그죠? 어. 왜? 감사하라는 하나님과의 소통의 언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나를 맡기운 확신의 언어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눈길을 외면하지 않는 언어인 줄 믿습니다. 멋있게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 잊어버리지 말, 말아야 될 말 한마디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제목, 하나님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러분, 감사가 떠나는 순간에 불평이 찾아옵니다. 원망이 찾아옵니다. 짜증이 찾아옵니다. 좌절이 찾아옵니다. 낙심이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를 두노니 너희들이 선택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감사란 단어를 행하는 자와 감사의 단어를 잊어버린 자의 차이는 축복과 저주의 차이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축복의 비결 감사로 살아가시렵니까? 저주의 비결 원망으로 살아가시렵니까? 여러분 택하시길 바랍니다. 선택했습니까? 아, 그러면 선택한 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로 선택한 사람은 이제 사는 날 동안 매 순간 감사할 일들만 있을 줄 믿습니다. 원망을 선택한 사람은요, 매일매일 눈만 뜨고 원망거리만 있을 줄 믿습니다. 뭣도 모르고 또 아멘 한 사람 없겠지. 졸다가 아멘 하면 그래.
예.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담면 우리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 쾌지나 칭칭 나네 불던 일본 시대의 압제를 당할 때에 일본 대장이 왔다가 쫓겨가는 모습을 보고 쾌재라 쾌재라, 그래서 쾌지나 칭칭 나네 하며 온 백성들이 춤을 추며 불렀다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를 불 때 원수마귀 떠나갑니다. 환난이 떠나갑니다. 시련과 아픔이 떠나갑니다. 질병 고통이 떠나갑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의 벽이 무너집니다. 감사는 쾌지나 칭칭 나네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겨 담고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은 감사합니다, 쾌지나 징징 나네 부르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성찬에 함께 참여할 때 주님께서 날 위하여 주시고 나에게 아낌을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주의 성찬에 참여합시다.